안녕하세요. 쪽파로 만드는 요리 중 쪽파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어떤 음식이든 맛 궁합이 끝내주는 쪽파김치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쪽파는 뿌리를 잘라내고 지저분한 부분을 손질합니다. 멸치 다섯 마리, 건표고버섯 이 그램, 다시마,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센 불로 십 분 끓여서 육수를 만들어요. 체에 거릅니다. 찹쌀가루 수북하게 한 큰술, 물 백 밀리리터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육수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센 불로 다시 끓이고 끓기 시작하면 찹쌀 풋물을 넣으면서 뭉치지 않게 골고루 섞어줍니다. 센 불로 계속 저으면서 끓이다 보면 순식간에 걸쭉해져요. 전체적으로 점성이 생기면서 팡팡 튀어오를 때 불을 끄면 찹쌀풀 완성! 양파 반 개, 배 삼백 그램, 믹서에 갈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양파, 배, 새우젓 한 큰술, 고추씨 십 그램, 멸치액젓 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갈아주세요. 마늘과 생강을 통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때 함께 넣고 갈아줍니다. 갈아놓은 재료, 찹쌀풀, 고춧가루 이백 그램, 생강청 이분의 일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조청 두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요. 만든 양념은 삼십 분 그대로 놓아둡니다. 그동안 쪽파를 씻어주세요. 쪽파 김치를 만들 땐 쪽파가 너무 크고 억센 것보다 짧은 쪽파가 훨씬 맛있어요. 쪽파는 씻은 뒤 체에 받쳐줍니다. 양념에 깨 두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
쪽파에 양념 발라 통에 차곡차곡 담습니다. 쪽파에 양념 바를 땐 흰 부분에 양념을 골고루 바르고 초록색 잎부분은 양념을 쓸어내리듯 살짝만 묻히면 돼요. 통에 담아 실온에 두고 입에 맞게 익힌 뒤 김치 냉장고에 넣습니다. 입에 착착 붙는 쪽파김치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